날이 추워지니 저절로 생각나는 따뜻한 커피 한 잔. 오늘은 여기 저 서영이가 대구 커피 축제를 찾아왔어요. 와, 커피 향이 진짜 너무 좋아요. 음. 안녕하세요. 와, 여기 공간이 엄청 큰데 지금 막 향긋한 커피 향이 나요. 어떤 축제가 열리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는 대구 커피 앤 카페 페스타가 열리고 있습니다. 어, 원래 주제는 Join the Coffee and Cafe 대구라는 주제로 이 대구가 가지고 있는 커피 도시로서의 이미지와 매력을 더욱 많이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양한 컨텐츠를 준비를 했고 이전과는 색다른 모습으로 준비했습니다.
오, 대구가 커피로 좀 유명한가 봐요.
그럼요. 대구에서 우리나라 스페셜티 커피 일 세대 브랜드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어, 서울을 제외하고는 아마 대구가 인구 대비 카페 수가 가장 많을 거예요.
대구 곳곳에는 카페 거리가 형성될 정도로 커피 사랑이 자자한 도시인데요. 다들 별다방 아시죠? 이 대형 체인점이 한국에 들어오기 전부터 이미 대구에는 커피 전문 토종 브랜드가 자리했습니다. 그리고 바리스타를 길러내는 교육기관도 일찍이 생겨난 한국 커피 문화의 뿌리라고요.
어, 그래서 대구의 커피 축제도 열리는 거군요.
맞아요. 저도 본격적으로 축제를 즐겨볼까요? 빠빠빠빠빠! 대구 커피 헌터스!
아, 네, 환영합니다.
이게 적혀 있는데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
아, 네, 여기는 roastery, roastery gathering이라고 해서 로스터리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 대구에도 K 문화를 선보일 만한 K 로스터리 카페들이 많아서요. 그래서 이 자리에 같이 모여서 여러분들이 많이 즐겨보실 수 있게 그렇게 자리가 마련돼 있어요.
대구의 입소문난 카페들이 여기에 다 모였습니다. 전문가를 통해서 다양한 원두로 내린 커피를 맛볼 수 있다는데요. 안녕하세요. 제가 평소에 커피를 너무 좋아해서 여길 찾아왔는데요. 어떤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세 종류의 커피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이 커피를 맛을 보시고 본인의 취향에 맞는 맛이 무엇인지를 선택을 하면요. 그 커피가 어떤 커피인지를 제가 설명을 해드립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 이런 말이 있죠. 커피는 아는 만큼 더 맛있습니다. 원두마다 내는 맛과 향이 다르다는데요.
어, 서영 씨가 과연 절대 미각일지.
한번 봐주세요.
네.
<laughs> 음. 아, 어려운데 다 맛있었는데 그중에서도 하나를 고르라면 전 일 번 할래요. 제가 느끼기에는 상큼, 새콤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에티오피아 아담의 케벨레라는 커피고요. 어, 상당히 이제 꽃향이나 과실향 같은 느낌이 나고, 그래서 깔끔하고 화사하고 밝고 대표적인 게 이제 에티오피아 커피.
오, 그러면은 제가 에티오피아, 화사하고 밝고 상큼한 이런 거를 좋아한다는 거죠.
그렇죠. 입이 굉장히 고급이시네요.
아, 제가 또 좋은 거 알아봐요. <laughs> 제가 이 정도예요. 저의 재능을 마음껏 발휘해야죠. 한 잔씩 한 잔씩 맛을 즐기면서 커피 견문을 넓혀갔습니다.
네, 전날 속 좀 쓰렸겠는데요.
<laughs> 아, 여러분, 저 진짜 커피를 몇 잔을 마셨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눈 보이세요? 눈이 진짜 번쩍 뜨였거든요. 정신도 그만큼 번쩍 뜨여져서 아, 또 뭐가 있을까요? 한번 찾으러 가봐야겠어요. 커피의 세계는 정말 무궁무진하더라고요. 어? Cupping stage? 저거 오타 아니에요? Cupping 커피? Cupping? 커피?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제가 cupping stage 보고 왔는데 커피 잘못 쓴 거 아니에요?
네?
커피를 잘못 쓴 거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Cupping은 이제 말 그대로 커피의 관능평가라고 얘기해서 좀 더 전문적으로 평가하고 맛을 기준점을 나누는 그런 하나의 이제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Cupping, 생소한 이름처럼 평가하는 방법도 남다릅니다.
보통 일단 커피를 갈아서 향을 맡는 이제 아로마 과정이 있고요. 그다음에 그다음에 물을 부어서 향을 맡는 이제 wet 아로마 과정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마시는 이제 swallowing 과정이 있죠.
천천히 향을 맡으며 음미하는 cupping. Cupping을 즐기다 보면 커피 한 잔에 담긴 수십 가지의 맛과 향을 찾아내기도 한답니다. 야, 저도 맛보니까 쓴 거는 진짜 엄청 쓰더라고요. 혹시 어떠셨어요?
먹는 것마다 좀 굉장히 색다르고 아이스크림 골라 먹듯이 커피도 마찬가지로 한 잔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먹는 게 굉장히 좀 색다른 기분이었어요.
음, 체험을 하고 저도 이제 맛을 느끼고 하니까 전문가가 된 느낌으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이미 커피 도사가 된 이들이 있습니다. 특별한 대회가 열렸는데요. 여러 커피 중 맛이 다른 하나를 빠른 시간 안에 골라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구 컵테이스트 챔피언십 대회는요, 어, 기본적으로 커피의 맛과 향을 구별을 해서 좋은 커피를 찾아가는 커피인의 양성을 위한 그런 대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일 번 컵 들어주세요.
전 세계 바리스타와 커피 전문가들이 참가하는 공식 경기랍니다.
네, 일 번 선수 정답, 이 번 선수 오답입니다. 자, 두 번째 컵 들어주세요. 일 번 선수 정답, 이 번 선수 정답입니다.
두 선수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열심히 봤는데 결과가 통과된 거예요?
어, 제가 여섯 컵 중에 다섯 컵을 맞췄는데 지금 예선 통과 기준이 여섯 컵 만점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조금
아, 이거 진짜 어렵네요.
너무 어려워요.
예.
저는 절대 못해요.
아쉬운 게 예선 통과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너무 아쉬워요. 근데 사실 이게 진짜 커피를 좋아하고 막 전문가 정도 돼야 좀 구별해낼 수 있잖아요.
네.
커피를 어떻게 좋아하게 되신 거예요?
어, 커피는 위로라든지 그런 건넬 수 있는 마음들이 좀 좋아서 네.
단순히 맛뿐만 아니라 이 마음 치유까지 커피가 위로해 주는 거네요.
네.
그러면은 다음에는 꼭 이 한 개를 만회해서 꼭 우승자 세계 챔피언이 되면 좋겠습니다.
꼭 세계 챔피언 될 수 있도록 연습 많이 하고 도전하겠습니다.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대표가 되려면 여러 나라의 커피 맛도 알아야겠죠? 축제장엔 내로라 하는 세계 각국의 커피가 모였습니다.
어, 이 정도면 대구에서 커피로 즐기는 해외여행 아닌가요?
얼마나 좋아요.
<laughs>
어? 후쿠오카?
日本人です。福岡。
와, 보니까 원두 종류가 엄청 많아요. 일본 원두 이 커피만의 특징이 있나요?
えー、焙煎ってコーヒーを焼く前に生の豆をせんにち、約さんねん熟成してから焼くっていう特殊なコーヒーなんです。
일본은 오랜 기간 숙성한 원두를 즐기는데요. 커피를 내리는 방식도 다릅니다.
で、ペーパードリップっていうのは、あの、あれ、油取り紙なんで、すぐあのコーヒーの美味しさを吸収するんですが、こちらはあの目が大きいんで、コーヒーの美味しさを先に抽出して、えー、っていうのが特徴なんですよね。だからこれが世界一美味しいコーヒーの入れ方なんです。
낮은 온도로 천천히 내리더라고요. 음, 향은 일단 저희가 아는 그 추출한 향이 그대로 나요. 맛은 어떨지 한번 마셔봅니다. 음, 엄청 고소한데요? 부드럽더라고요. 음!
일본 커피는 부드럽다, 특징이.
음. 후쿠오카를 가지 않았는데 후쿠오카에서 커피 한 잔 탁 하고 있는 기분이에요. 本当に美味しいです。
いやー、美味しい、よかった。
よかった。
よかったです。あの、素晴らしいと思いますね。若い人たちがこんなにたくさん、あの、コーヒーを携わっておられるから、ぜひコーヒーで日本とあのコーヒー文化の交流ができたらと思います。これからもですね。はい。
마시는 재미, 알아가는 재미로 쏠쏠한 커피 축제, 이 커피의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
사실 대구가 카페 막 이런 게 되게 유명하잖아요. 근데 또 원두나 이런 거는 그 카페를 가야지만도 볼 수 있는 건데 여기 한 자리에 다 있으니까 대구에서 나는 원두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예.
특히 대구 커피는 세계인의 입맛도 사로잡았습니다.
Hello.
Hello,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Yeah.
<laughs> How it does feel about this fair?
Oh man, the coffee here is amazing. I'm a huge coffee person. So every morning I wake up and I make a big pot of coffee and I drink it. So when I heard about the Coffee Expo in Daegu, I had to come and try the coffee. And then in Daegu these days and in Korea, you're getting more access to different kinds of coffee. So today I tried coffee from Panama, Yemen, Cuba, and even Vietnam, which is amazing. Coffee, 사랑해요.
커피 사랑해요. 오, 여기는 캠핑카가 있어요. 우와. 어? 앞에서 커피 내려 드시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옆에 앉아도 될까요?
어, 네, 앉으시죠.
<laughs>
안 그래도 지금 막 이제 커피 내려서 마시려고.
네. 오, 어떻게 해요?
네. 어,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네.
캠핑 마니아들을 위한 커피입니다. 와, 근데 커피를 직접 갈아서 드시네요?
네. 어, 네. 이런 걸 갈고 있다 보면은 뭐 좋은 향도 이런 건 나지만 이렇게 생각이 아- 편안해지거든요. 아무 생각도 없고 힘들었던 이런 생각, 스트레스 다 날아가면서 이렇게 듣는 소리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한번 해보시면, 네.
어, 진짜요?
네.
와, 저 처음 갈아봐요.
네.
오. 저는 근데 캠핑을 안 하는 입장으로서 이걸 지금 밖에까지 나와서 이걸 돌리고 있어야 되나.
네. 네. <laughs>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아, 근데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재미도 있, 재미도 있어서 그리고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약간 힐링 되는 느낌, 이제 소리도 갈리는 소리도 듣고 이제 풍경도 좋을 거잖아요.
네. 아, 재미. 어. 음.
풍경도 듣고 이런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갈면서 이런 행동들이 다 그 저희한테는 그런 아까 말씀 계속 말씀드린 힐링이 되는 거죠.
어. 어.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들이 그런 것들을 다 버리려고 나오는 거잖아요.
그 사이에 다 내려온 것 같아요.
네, 다 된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힐링 그 자체가 된 한 잔의 여유. 커피는 우리의 삶이 되었습니다. 오, 완전 신기해요, 진짜로.
네.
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음, 어머, 한 잔이 뚝딱 완성됐네요.
<laughs> 네. 드셔보시겠어요?
어우, 감사합니다.
네.
오, 향이 엄청 진하네요.
네.
음, 이 부드러움이 진짜 다른 것 같아요. 방금 내려주신 거니까 부드럽게 진짜 살포시 내밀어준 손처럼 저를 이렇게 딱 감싸주는, 안아주는 느낌이 들어요.
카페를 꼭 가지 않으셔도 바깥에 나오셔서 이렇게 맛있는 커피를 다 잘 즐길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는 많이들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좋아요. 다가온 십이월도 커피처럼 향긋한 나날 되시길 바랍니다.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따뜻한 연말 보내세요.